연습 문제 두 번째입니다. 많은 학생들의 analyze, analyzes. 오케이. 자, 이렇게 끊고요. 아주 중요한 소재가 되겠네요. 자, 쌤이 또 오래간만에 자, 항상 본문을 전개할 때 범주라 그랬죠. 이야기의 범주 항상 쌤 강조했습니다. 항상 이렇게 범주 설정하는 연습을 많이 하라 그랬고요. 자, 이런 범주는 이야기의 말 그대로 범주, 범위라는 뜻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주로 첫 번째 문장이 이런 범주를 많이 결정한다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오케이? 그 중에서도 주어 서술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analyses가 복수니까요. y를 i로 바꾸고 es로 했겠죠? analyses 복수니까 are로 받았겠죠. 그럼 많은 선생님들의 유추입니다. 그럼 봐봐. 여기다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아, 이야기는 뭐로 중시되는구나. 유추라는 거. 근데 유추라는 것이 어디에서 주로 이루어지느냐? 여기 지금 선생님이라 그랬으니까 뭐와 뭐 사이에 유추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학습 활동하면서 teacher와 student 사이에 뭔가 지식을 뭐 하겠어요? 당연히 뭐 지식적인 내용을 선생이 학생들에게 이렇게 전달을 할 때 어떤 방법을 써서, 유추라는 방법을 써서 뭔가를 오케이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지요. 그럼 main idea, 즉 주제, 즉 소재, 중요 소재는 뭡니까? 바로 유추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먼저 유추라는 개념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유추라는 것은 뭔가 선생님이 뭔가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빗대어서 설명할 거 아니야. 빗대어서. 그러면 학생들은 뭐 하는 거야? 그 빗대어서 설명받은 걸 가지고 아, 이런 거겠구나 라고 유추해낸다 이거야. 즉 직접 경험을 할 수 없으니까 학생들은. 이해갑니까? 직접 경험을 하거나 또는 그것에 대한 교육적 자질을 가진 사람인 선생이 학생들에게 그 내용을 전달을 해준다 이거지. 근데 직접적 경험은 아니잖아, 학생은. 간접적 경험을 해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유추라는 과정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유추가 be used to 사용되어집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이건 단어로서 우리가 중요하다는 거 잘 알고 있죠? 자, 아이고야. 자, 이거 뭐 누누이 많이 했던 거예요. 봅시다. 예를 들어 be used 다음에 to가 얘가 먼저 이렇게 동사가 왔을 때, 이렇게 동명사가 왔을 때, 또는 명사가 왔을 때 이렇게 이 to의 정체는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쓰였을 때 요 to는 자, 이렇게 썼을 때 요 to는 다르죠. 이렇게 쓰이면 요놈은 부정사의 to가 되고요.
자, 이렇게 쓰이면 요건 동명사와 명사가 왔다는 것이니까 요거는 to가 전치사로 쓰였다는 거지요. 자, 뜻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잘 알고 있지요? 자, 첫 번째는 동사하는데 쓰여지다, 동사하는데 쓰여지다 라고 쓰이고, 아래쪽은 동명사나 명사하는데 익숙하다 많이 했지요? 익숙하다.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be used to 다음에 이렇게 익숙하다, 익숙하다라고 쓰일 때 이때 요 used는 뭐로 바꿀 수 있다? Be accustomed. 익숙하다라고 할 때는 accustomed, be accustomed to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자, 이거는 뭐 수능에서 아주 기본적인 기본 어휘 꼭 기억하시고. 자, 우리 책에서 뭐로 쓰였나요? 자, 봐봐. 요걸 물어보는 거야. 동사를 썼냐, 동명사를 썼냐. 그러면 많은 선생님들의 유추라는 것은 묘사하는 데에 사용되어진다. 그죠? 사용되어진다. 요게 문맥적으로 맞으니까 네, 부정사로 쓰였네요. 우리 책에서는 부정사로 쓰였네요. 자, 우리 책에서는 요 to가 뭐로 쓰였다고요? 오케이. 부정사에 부정사로 쓰였습니다. 됐죠? 자, 이거는 뭐 쓴 건 많은데 별표 하나입니다. 뭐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으니까요. 자, 사용되어졌다. 묘사하는데 뭐 구조적인 유사성을 묘사하기 위해 사용되어지지요. 그죠? 직접적인 학생들이 직접 경험을 못하니까 선생님이, 그죠? 간접 경험을 전달하기 위해서 구조적인 유사성을 묘사하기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면 얘들아, 요것도 봐봐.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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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거 빈칸 넣기 할 수 있는 거야. 봐, 이것도 빈칸 넣기의 전반부, 그죠? 그럼 아래쪽 이야기는 봐. for instance 나왔으니까 요거 빈칸 넣기 문제로 예, 별표 두 개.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적인 유사성. 학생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유사성을 설명하는 거지. 빈칸 넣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니다. 공기의 분자는 like. 이 like가 바로 이제 유사성을 설명하는 거지. 고무공과 같고요. Artery, 동맥은 호스와 같고요.
Rock strata는 지층은 케이크의 층과도 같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바로 유사성을 바로 어떤 단어로 묘사하고 있다? Like, like, like. 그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요거 요렇게 like로 갔고요. 자, 요렇게도 like로 표현했고요. 여기도 like로 표현했다는 거. 요게 바로 구조적 유사성이라고 빈칸 넣기 핵심을 집어넣기, 네, 할 수 있겠네. 자, 지금처럼 선생님들은 뭐라고 종종 가정하느냐, that 이하. 학생들이, 아, 개념을 이해했구나. 뭐 속에서? 아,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 which를 the sense라고 하면 되지? 아, 그래, 안 그래? In 다음에 which는 결국 요거 the sense잖아. 선행사. 그러니까 그런 생각 속에서 이러한 비교들이 만들어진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요 which가 요 the sense가 되는 거야. 알겠지? 지금 요게 몇 군데 나왔습니다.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나오는 부분, 요 부분도 한 번씩 그냥 한번 봅시다. 지금 앞에 다른 지문에서도 자, 아까 여기는 아니었고 여기 있죠? 요 지문 그죠? 요거처럼 이해갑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뒷문장이 완전한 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할 수 있겠죠? 지금도 마찬가지. 똑같다 이거야. 이렇게 in which 뒷문장이 완전해요. 선생님 어떻게 완전해요? 봐봐. 이러한 비교들이 그래서 are made 이 형식으로 완전하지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가정하기를 학생들이 그러면 개념을 이해한다는 거야. 이러한 비교가 만들어지는 어디에서 그런 개념 속에서 만들어졌을 때 그 개념을 이해한다라고 생각한다 이거야. 근데 첫 번째 실험에서 그 선생은 has in mind 이런 생각을 품고 있었어. 뭐 가스 분자가 elastic 탄성이 있다라고. 그리고 그것이 부딪혔을 때 다른 분자와 부딪히거나 벽과 부딪혔을 때 그것의 용기. 그럼 이것은 요 가스 molecule 요게 분자가 단수니까요. 그죠? 단수니까 복수로 받으면 안 되고 그 용기와 부딪혔을 때 그것이 뭐 할 것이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고 will rebound 튕겨져 나올 것이다. 자, 요거 쌤이 이렇게 별표한 이유는 뭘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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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때문에 그래. 자, 이게 뭐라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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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의 부사절. 다시 뭐라고요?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래서 요 자리에 그것이 will 이거 쓰면 안 돼요.
됐죠? 그 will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 will이 있으니까 맞추려고 하지 말고요. 시간의 부사절은 현재 시간 미래를 대신합니다. 즉, 그것이 또 다른 어떤 분자나 그들의 용기의 벽과 부딪히게 될, when 안에 들어가 있어. will 쓰지 않아요. 될 때, 대략 똑같은 스피드와 에너지로, 대략, 대략, 여기서 about 대략이야. 대략, 약, 똑같은 스피드로 튕겨져 나올 것이다 라고 선생은 생각을 한 거야. 자, 선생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분자는 탄성이 있어서 튕겨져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다 이거지. 자, 여기서 about은 다른 단어로 하면 대략, approximately, approximately, 대략, approximately, 대략. 참고로 알아두시고, 충돌 전에 가지고 있었던 뭐 질량을 잃지 않고 그대로 탄성이 있어서 튕겨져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런 비유를 이렇게 탄성이 있는 공으로 비유를 했는데 만약에 뭐가 없다면 unless 학생들이 그런데 학생들이 그들에게 설명되어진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학생들이 이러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 설명되어진 그들에게 설명되어진 이러한 관계를, 뭔 말인지 알겠죠? 위에 지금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명한 이런 부분들이 설명되어지지 않는다면 몇몇 학생들은 아마도 understandably 당연히 시각화할 텐데 관계를 설명한 건데 뭐라고 분자를 뭐로서 자꾸 생각한다는 거야. 단지 둥근 물체로만 본다 이거야. 뭐 하는 동안에? 다른 학생들이, 자, 이것도 우리 배웠던 거지. Think of A as B. 맞아요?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A를 다시 한번.
자, 학생들이 이러한 관계가, 그러니까 그들에게 설명되어지는 이러한 관계가 없다면, 이러한 관계에 대한 설명이 없어진다면 몇몇은 당연하게 시각화할 것이다. 그 분자를 어떤 뭐 하는 것으로 단지 동그란 물체로 시각한다는 거야. 다른 학생들이 뭐라고 여기면서 그것을 움직이는 탄성 있는 구체다라고 생각, 탱탱볼로 생각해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탱탱볼처럼 관계가 있다는 걸 설명해줘야 되는데 탱탱볼로 봐버린다 이거야, 그냥. 그러니까 역학관계를 설명하지 않으면, 어떤 그 설명이 없으면, 아, 그냥 분자는 동그랗구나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야. 솔직히 분자하고 동그란 것, 그 탄성 있는 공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 동그란 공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럼 분자가 동그란 공처럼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이해가죠? 그 왜 동그란 공처럼 생겼다라고 말을 했느냐? 탄성 있는 그 탱탱볼처럼 설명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이거야. 근데 막 그런 어떤 관계성에 대한 설명이 없다면 단순하게 아이들은 뭐라고 생각한다? 동그랗구나. 탄성 있는 동그란 것처럼 생겼구나. 분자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숲을 설명을 하는데 아이들이 그 나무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 관련성, 관계성이라는 원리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않는다면 설명하고자 하는 표면적인 그냥 그 자체로만 이해를 해버린다. 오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런 어떤 우려가 있으니 선생들이 뭐를 이용할 때 비유, 즉 유추 이런 것을 이용할 때는 제대로 된 설명을 좀 해줘야 된다. 다시 한번 아까 말했지만 케이크처럼 단층이 있다 그랬는데 애들이 그러면 단층이 케이크처럼 어디 많이 눌리거나 이러면 단층이 찌그러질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씨, 케이크 맛없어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야. 케이크 자체에 대한 생각을 해버린다. 이거는 옳지 않은 비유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러한 관계성, relationship을 뭐하라? 설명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비유는 비유일 뿐 그 본질과 비슷한 성질이 있을 뿐이지 똑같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그럼 자칫하면 착각할 수 있다 이거야. 즉 그들은 pay attention to 어디에 아마 주의를 기울일 수 있는데 그 유추의 구조적 특징에만, 자, 구조적 특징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고 little attention 어디에는 바로 상호작용의 어떤 효과 면에 대해서는 간과할 수 있다 이겁니다. 오케이, 이 문제는 이렇게 내는 게 가장 좋겠네요. 자, 이거 빈칸 3개 한번 부여하고요. 빈칸 짝짓기 있죠. A.
말하자면 요약하기 문제로 출제한다 이거야. 요약하기. 그래서 밑줄 A, 밑줄 B 이런 식으로 이게 A가 되고 B. 그럼 당연히 요게 A 이렇게 되고요. 이게 B. 자칫 잘못하면 비유의 소재로 쓴 그 소재에만 집중을 한다 이거야. 관계에 대한 설명이 없어. 그 이해를 못 해버린다 이겁니다. Interaction effect 이게 중요한 건데 구조적 그 특징 알겠습니까? 비유하려고 했던 그 소재에만 관심을 갖게 된다. 요게 주의할 요소다. 선생님들이요. 오케이? 아이들이 끄떡끄떡 했다고 해서 믿지 말라 이거야. Interaction의 effect를 이해했는 건지 아니면 구조적 그냥 그 비유했던 탱탱볼 그것만 이해했는 건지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꼭 주의해서 유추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하세요, 선생님들. 오케이? 요약하기 문제로 충분히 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게 봐보세요. 구조적 유사성이라는 걸 이용해서 설명을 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그 유사성이 있어서 관계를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그 물체에만 관심을 갖게 될 수 있는 오류를 범할 수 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